어... 잘못했어요. 잘못했어요, 저.
잘못했습니다.
오케이, 생겼어요. 어떡해.
제발 맞지 마.
나 준혁이 죽는 줄 알았어, 순간. 아!
아이고, 안 예쁘다.
너무 멀어.
아!
얘들아, 그만 좀.
피징 피했다가 중앙.
네.
으앙. 삼 단 쳤다.
나.
어디 지금 바쁘다고!
삼 단 쳤다. 삼 단, 삼 단, 삼 단, 삼 단, 삼 단, 삼 단.
나 조용히 좀 해. 조용히 좀 해.
부셔줘.
안 돼.
참아줘.
안 돼.
맞아.
준혁씨, 그런 거 밟지 말아줘.
어, 어떡해.
와마.
아!
어. 이거 망했는데? <laughs>
와마.
소리 마.
어,
어?
준혁 씨 번!
우와.
<laughs>
아니, 고충 넣었는데 왜?
아, 아,
울지마, 울지마. 아이고, 불쌍해.
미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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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
아이고, 불쌍해.
아니, 안 날아갔어. 근데 세 개를 한 번에 맞아서 죽어요.
부셔줘.
안 돼, 안 돼.
털이 죽어.
우리 리아다.
오케이.
아, 나
잡았고.
어?
어떡해.
<laughs> 다들 약간씩 울고 있어.
야.
아!
야.
아!
아. 또 소규모 파티가 돼버렸어.
이제
조금 주니까 우리가 이런 데를 계속 올 수밖에 없게, 어?
고마워, 고마워.
만들어서.
냠냠.
쌍.
아!
어?
와. 고마운 거 맞죠?
이러려고 카드 준 거야?
아니야. 아니야. 어, 약간 시간 지나니 좀 괜찮아졌지.
오, 이거 뭐야?
어, 뭐야?
아,
어?
저기요?
마마씨.
에, 거리 유지해야지.
나도.
성경 쳐야지. 어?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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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잠깐만. 죽이지 마. 나 죽이지 마. 퀸 제발. <laughs> 퀸 제발. 퀸 제발. 퀸 제발.
뽕.
퀸 제발.
유도하고, 유도하고.
어이구, 끔찍해라.
어, 빨리. 안 돼. 아, 아, 나, 나 구출, 나 구출, 나 구출, 나 구출,
아, 에?
왕.
나 구출, 나 구출.
움직여, 움직여.
내가, 내가 언니 살릴게, 내가 언니 살릴게.
아, 움직여.
움직여, 스스로.
아니, 안 움직여져.
맞아. 나 구출 안 빼놨단 말이야.
아, 저거 장판, 장판.
또 터지셨네요.
어, 나 잠깐만 신마.
내가, 내가 살릴게, 내가 살릴게. 걱정하지 마.
나 신마 있어.
왕.
아!
제가 또 살릴게요. 걱정하지 마세요.
마음에 안 드네. 전질 키고.
전지 켜도 아까 맞던데.
피지컬! 아, 씨발! 미안해요.
또 맞, 맞는다니까?
엥? 이걸?
지금 그대요. 와!
죽는다, 죽는다. <laughs> 비명밖에 나오지 않는 곳.
치컬. 너 근데 거기 떨어질 것 같아서 무섭다.
여기까지 와야 돼.
안 그러면 어.
탱커는 무서운 일이구나.
있잖아, 미점씨. 어? 아니, 지, 그 내가 그거 박았다가 죽었잖아.
아이고, 이런 미안해요.
어?
내가 그거를 박았다가
오, 존나 아파.
어?
죽었거든?
아니, 젠지.
어? 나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어.
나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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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부끄러워. 징징거리지 마.
환타이탄을 탱커로 다니는 사람은 마조히스트다.